에후로 끝나는 삼군 동사 아펑드입니다아펑드는 배우다라는 뜻도 있고 가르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아펑드가 하니까 생각나는 동사. 바로 프롱드가 생각나시면 되죠. 프롱드를 우리 몸멋을 취하다라는 동사였는데 아펑드는이 프롱드랑 똑같이 동사 변화가 됩니다. 프롱드르는 우리가 드흐드흐드흐 드흐 드흐 하는 것 중에서 SS 아무것도 없고 여기가 좀 어려운 동사였었죠. 자, 그래서 어떻게 포농이 되고 포내가 되고 펜느가 되는 동사였었습니다. 자, 동사 변화 한번 발음해 볼게요. j 펑 p 펑 일펑, d s tu prends, il 동사 변화 먼저 한번 해 보시고 나서 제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운드로 동사를 기억하시면서 우리 오늘 동사는 아, 파운드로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스드로 동사 생각하시면서 우리 앞에 아하고 빼만 붙이는 기분으로 쭉 가보면 되겠죠? 자, 동사 변화 발음해볼까요? J'apprends, tu apprends, il apprend, elle apprend, nous apprenons, vous apprenez, ils apprennent, elles apprennent. 한 번씩만 발음 더한번 해볼까요? J'apprends, tu apprends, il a p p n elle a p p n Nous a p n o n s vous a p ils apprennent, elles apprennent. j a p n le français. 프랑스어를 배워요. j a p p n d parler français. 저는 프랑스어 말하는 걸 배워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게 앞으로 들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때. 아를 연결한다는 거 요거 이 예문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j p e n s à 자 이번에는 원하다 동사 뒤에 붙였습니다. Je v a p p r e n 나는 프랑스어 배우고 싶어요. 자 근접미래로 가볼게요. Je vais a p p r e n 내가 너한테 한국어 알파벳, 한국어 철자 즉 한국어를 알려줄게, 가르쳐줄게. 아포운드가 동사는 배우다 말고 가르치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죠. 근접 과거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비행다 파운드 윈누벨 제가 막 소식 하나를 들었어요. 아포운드는 이때 뭔가 누군가 알려주고 해서 내가 알게 되는 거를 말합니다. 제가 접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J'apprends, tu apprends, il apprend, elle apprend, nous apprenons, vous apprenez, ils apprennent, elles apprennent. J'apprends, tu apprends, il apprend, elle apprend, nous apprenons, vous apprenez, ils apprennent, elles apprennent. J'apprends, tu apprends, il apprend, elle apprend, nous apprenons, vous apprenez, ils apprennent, elles apprennent.